예, 안녕하세요. 저는 네오비 63기 이영호입니다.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부터 제167회 네오비 독서지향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 리더십의 법칙은 제가 추천한 책인데요. 저는 이 책을 통해 가지고 모든 조직은 개인적인 관계와 성과가 잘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동시에 조직은 리더가 보는 것 이상으로 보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리더가 눈앞의 이익만 생각하거나 자기 잘못에 대한 반성 없이 감정에만 매달리면 장기적인 성장을 하기 힘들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가지지 않으면 생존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대표님께 추천을 하였습니다. 자, 그럼 리더십 책에 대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리더가 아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리더십은 타고나는 것으로 개발할 수가 없다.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이거는 대표님들은 이미 리더입니다. 가정에서 부모님이 리더이기 때문에 이미 인물 개발 단계까지 올라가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입니다. 왜냐하면 리더십이 영향력이라면 대표님은 이미 가정, 주위 부동산, 지역사회 등에서 영향력을 주고받고 있기 때문에 리더입니다. 리더십이 자기 성장이라면 대표님은 이미 자기 성장을 위해 독서를 포함하여 많은 자기 개발을 하고 계십니다. 리더십이 사람에게 가치를 더하는 것이라면 대표님은 이미 가족, 친구 모임, 고객에게 가치를 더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표님은 이미 리더이십니다. 오늘 대표님께서는 리더십이 무엇이고 리더십을 어떻게 개발하는지 그리고 그 구체적인 세부 내용에 대해서 배우시게 될 것입니다. 세부적으로는 영향력이라는 5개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성공하는 리더십의 5가지에 대해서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의미 있는 리더십의 4가지를 배울 것입니다. 우선 들어가기 전에 리더십에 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잘못된 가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나는 타고난 리더가 아니기 때문에 남들을 이끌 수가 없다. 아닙니다. 리더는 타고나지 않습니다. 태어나는 것은 아이일 뿐입니다. 그래서 개발하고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위와 나이가 저절로 나를 리더로 만들어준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이가 라떼 is horse라고 라떼는 말이야 맨날 하시는 분은 리더라기보다는 지위에 머물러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셋째, 업무 경험이 저절로 나를 리더로 만들어준다. 저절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지위를 얻은 뒤에 리더십을 개발해도 늦지 않다. 아닙니다. 준비된 자만 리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진이 이 기회의 신이라는 사진입니다. 자세히 뜯어보시면 이 뒤에 여기 날개가 있고요. 앞에 턱수염이 있는데 뒷머리는 거의 민머리라고 그럽니다. 옆에 워낙 빨리 지나가서 앞에 오는 걸 잡을 수 있지만 지나가면 잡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두 번째는 관리와 리더십에 대해서 좀 많은 오해를 하시는데요. 관리는 계획과 목표가 이루어지는 것을 통제하는 겁니다. 뭐냐 하면 계획대로 하는 게 관리고요. 리더십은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완전히 다릅니다. 리더십은 방향을 설정하고 계획은 계획을 수립하고 예산 편성을 하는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관리자는 점점 더 리더가 되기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자, 보스와 리더의 차이입니다. 이 보스 베이비가 있는데 보스일까요? 리더일까요? 이 혼란이 많습니다. 어떤 보면 리더에도 리더십 타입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서브트 리더십부터 카리스마적인 리더십까지 여러 가지 리더가 있습니다. 우선 보스와 리더의 차이는 보스는 직원을 부리고 권위에 의존하고 두려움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리더는 코칭에 그리고 선의에 의존하고 열정을 일으킵니다. 보스는 내가라고 말하지만 리더는 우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리더는 함께 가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리더십의 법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영향력의 법칙입니다. 영향력에는 저자 존 맥스웰은 영향력에 대해서 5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1단계인 지휘 단계부터 제5단계인 5단계인 정점 단계입니다. 그럼 각 단계를 보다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제1단계 지휘 단계입니다. 지휘 단계에서는 자기의 지위에서만 발휘되는 리더십입니다. 이 단계의 리더의 특징은 재능보다는 직함을 자신의 근간으로 삼는 경우입니다. 가장 비근한 예가 신임 소위가 병장한테 하는 게 딱 그겁니다. 자기 소위라고 병장한테 뭐 군대 생활이 어떻고 얘기하는데 병장이 잘 따르지를 않죠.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발견되면 지위에 의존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책에는 직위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저는 지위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요. 뭐 지위가 더 적합한 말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조직에서 사기는 밑바닥에 머물고 벌이는 일마다 지지부진한 경우가 많습니다.
지휘 단계의 리더라면 우선 주어진 일을 항상 훌륭하게 해야 됩니다. 직무하고 그거라도 못하면 이 지휘 단계는 아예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지위나 직함에 의존해서 사람을 이끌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관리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사람들이 리더를 위해 일하게 되는 단계입니다. 리더는 특히 팀원들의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여서 한 명 한 명 관계를 쌓아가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관심을 갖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습니다. 나쁜 사례로는 헨리 포드의 사례가 있습니다. 헨리 포드는 직원들이 기계처럼 일하기를 원했고 일터 밖의 삶까지도 철저하게 통제하고자 했습니다. 제 두 번째 단계 관리 단계의 리더가 해야 할 일은 다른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사람을 소중하게 가장 첫째 소중하게 여겨야 하고 타인의 성공을 목표로 삼아야 하며 리더는 섬기는 리더십을 실천해야 합니다. 제 세 번째 단계는 성과 단계입니다. 일의 성과가 달성된 게 되는 단계입니다. 조직이 실질적으로 성장하는 단계는 제3단계입니다. 세상의 모든 조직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을 원합니다. 비록 글자를 잘 쓰지 못해도요. 징기스칸도 제국을 건설할 때도 징기스칸이 자기 이름도 잘 못 썼다고 그럽니다. 성과 단계의 리더가 해야 할 일은 개인적인 성장에 대해서 책임을 받아들이고 성장을 위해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각 사람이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 최선을 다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인물 개발 단계입니다. 이 단계의 리더는 다른 사람들을 개발하는 것이 리더의 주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리더십에 따라서 흥하거나 망하기 때문에 더 나은 리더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향력 5단계를 다시 요약을 하면 관계와 성과라는 걸로 요약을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우선 관계라는 X축과 성과라는 Y축으로 나눴을 때 첫 번째는 지휘 단계에서 머무르는 리더 조직이고 이 조직은 성장하기보다는 오히려 죽어갈 수가 있는 조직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 단계에서 머무르는 조직이나 리더입니다. 세 번째는 성과 단계인데 관계 단계를 거치지 않은 단계가 있을 수 있고요. 성과와 가장 좋은 단계는 강력한 리더 조직은 관계와 성과 단계가 같이 있는 관계를 바탕으로 한 성과가 이루어지는 이 단계를 가장 베스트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리더십 5단계 중에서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5단계가 있지만 두 번째 단계인 관계 단계와 세 번째 단계인 성과 단계에 가장 집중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거의 무의식적으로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개인적인 관심을 가지는 것. 그리고 그 관계를 이루면 그 다음에는 생산 단계로 돌입하여 그 조직이 뭔가 이루어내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리더십 계단을 올라가는 팁이 있습니다. 이 팁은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서로에게 헌신을 하고 좋아하는 일부터 시작을 하고 사람들이 항상 당신의 리더십을 따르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리더십의 이 5단계를 전체적으로 풀었습니다. 아까 보신 그 평면 단계에서 관계와 성과 단계가 있고 X축이 관계이고 Y축이 성과라면 지위 단계는 작은 면이 생겨나고 관계 단계는 그 다음에 성과 단계, 그 다음에 성과와 관계가 결합된 단계. 이것이 상하좌우로 부피적으로 팽창하는 단계가 인물 개발 단계이고, 이걸 조직이 기본적으로 기업이라 그러면 하나의 시작한 기업이 계열사를 여러 개 거느릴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그룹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정점에는 시간을 초월한 리더입니다. 과거로부터 현재 미래에도 존경받을 수 있는 리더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렇게 풀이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우선순위의 법칙, 시간을 주도하는 법칙입니다. 당신의 시간을 주도하라. 할 필요가 없는 일은 아무리 잘해도 무의미하다. 중요한 것에 집중해라. 워런 버핏이 얘기했습니다. 그럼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법은 첫 번째, 여유시간 20%를 비워두고 우선순위를 짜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우선순위 뭐뭐부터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유시간을 반드시 비워두고 우선순위를 짜야 합니다. 우선순위는 먼저 중요도와 긴급도에 따라서 이렇게 상하좌우로 X축과 Y축으로 나눌 수 있고요. 그러면서 가장 긴급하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긴급한 것 즉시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하지만 긴급도가 낮은 것은 일정을 수립해서 내가 언제까지 어떤 일을 하겠다는 것을 수립해서 진행을 하고, 이거는 정말 중요한데 매일매일 체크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모든 일의 업무는 아마 80%가 여기에 집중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중요하지는 않은데 긴급한 경우에는 다른 사람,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나 다른 사람한테 맡기는 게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중요하지 않고 긴급하지 않은 거는 아예 쳐다도 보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 안 한다고 뭐 문제 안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 생각할 때 해야 할 일 리스트는 그러면 업무 리스트를 어떻게 해야 할지, 해야 할 리스트는 마인드맵이나 아니면 만다라트나 브레인스토밍을 통해서 업무 리스트를 하시고 긴급도는 마감 기일을 기준으로 중요도는 3R이나 파레토 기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일정 수립해서 진행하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 보통 일반적으로 가장 등한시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즉시에 매달리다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기 효과가 여기 가장 많이 날 수 있는 이 부분을 많이 간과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격의 법칙입니다. 리더는 인격의 깊이 이상으로 성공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간디가 말하는 사회학 중에 하나는 도덕성 없는 상업 있고 인품 없는 지식이 있습니다. 에이브럼 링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배우며 나 자신을 갖추기 위해 노력한다. 언젠가는 나에게도 기회가 찾아올 것이므로. 이게 링컨이 자기 고향 거기 떠나기 전에 20대 초반에 한 얘기로 알고 있습니다. 인격의 깊이를 더하려면 첫 번째 좋은 가치들을 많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리더십을 발휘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람을 가치 있게 여겨야 하는데 좋은 가치는 어떻게 하냐면 당신이 타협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 나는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타협할 수 있고 정말 지켜야 한다고 하는 가치들, 그걸 자기가 선택을 한 개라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미 그런 가치를 정했다면 시대에 따라서 어제와 오늘 무엇이 변했는지 그 변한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소홀히 했는데 타인에게 잘못했다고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사람을 가치 있게 여기면 그런 부분이 줄어들 것입니다. 다음은 변화의 법칙입니다. 변화를 당하기 전에 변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변화를 꿈꾸는 리더가 조직을 세운다 그랬는데요. 이 긍정적인 변화를 계속해야 되는데 이건희 전 회장도 그때 와이프 빼고 다 바꾸라고 할 정도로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GE의 전설적인 리더 잭 웰치는 변화가 필요하기 전에 변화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필요한 변화를 미리 정해야 합니다. 자기가 예상을 하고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걸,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걸 예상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매일매일 반복하면서 그렇게 같은 걸 매일매일 반복하면 변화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변화를 정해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우선순위와 조정을 하는데 이 중요한 부분은 조직에서는 핵심 인물들에게 통지를 하랍니다. 이 지지자나 중점 추진자에게 먼저 통지를 하고 그 사람들이 3명이든 2명이든 뭐 맥스 8명인데 큰 조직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 사람이 있어야 나중에 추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아들일 시간을 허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 가더라도 저항하는 사람은 20에서 30% 꼭 남습니다. 그리고 행동에 돌입하면 그 사람들은 아예 뭐 도태를 시키거나 태우지 말고 아예 뭐 해고를 하든지 다른 뭐 부서로 이동을 시키든지 해야 합니다. 따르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꼬리가 엄청나게 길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진행 상황을 검토해야 합니다. 지속성은 매일매일에 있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 문제 해결의 법칙입니다. 문제를 기회로 본다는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가끔은 혁신을 추구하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빨리 인정하고 다른 혁신을 개선해 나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까다롭기로 소위 말하는 망상증에 가까울 정도로 새로운 얘기를 했는데, 애플이 처음에 나올 때 1984라는 광고를 통해서 보시다시피 애플은 뭔가 자기들이 가지는 가치가 있습니다. 뭔가를 새롭게 바꾸려고 하는, 변화하려는 그런 가치들. 문제 해결의 과정에서 중요한 거는 첫 번째 문제의 정체를 파악하는데 현상이 아니라 근본 원인을 파악을 해야 합니다. 현상은 수천 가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 원인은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본 원인을 파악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대다수 직원이나 일반적인 조직에서는 귀찮기 때문에 근본 원인보다는 현상 몇 개를 파악해서 이게 문제라고 해서 많이 보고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근본 원인을 반드시 파악해야 되고, 그리고 문제는 정의를 해야 됩니다. 문제가 무엇인가? 문제를 잘못 정의하면 다른 사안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한라산 가야 되는데 백두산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는 정의해야 되고, 문제 회의는 적절한 사람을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장소에 모아야 됩니다. 사람이 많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적절한 사람을 적절한 시간에 그리고 적절한 장소에 모아야 합니다.
문제 해결에는 많은 것들을 나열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브레인스토밍 기법이나 여러 가지 기법을 사용하고, 만약에 SNS로 여러분께서 문제 해결을 하거나 아이디어를 낸다 그러면 아이디어를 내보십시오 카톡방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몇 시까지 각자 한 가지씩 이상의 아이디어를 누구 카톡에 보내십시오라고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전체 톡방에 의견을 내보십시오 하면 한 사람이 말하기 좋아하시는 분이 먼저 얘기를 끝나면 모든 방향이 그쪽으로 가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디어 취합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시까지 어떤 아이디어를 한 가지 이상을 누구한테 카톡방에 보내고 그분이 받은 것을 전체 톡방에 올리는 그런 식으로 해야 보다 풍부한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지 보다는 하지 못할 이유가 뭐지? 항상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보다는 하지 못할 이유가 뭘까? 그렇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태도의 법칙입니다. 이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인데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윈스턴 처칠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나치가 침공할 때 얘기했는데 결코 양보하지 말라. 결코 굴하지 말라. 결코, 결코, 결코. 위대한 것이든 사소한 것이든 커다란 것이든 시시한 것이든 절대 굴복하지 말라라고, 포기하지 말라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섬김의 법칙입니다. 잠시만요. 긍정적인 믿음을 개발하는데 가장 간단하면서도 하기 어려운 게 감사일기를 쓰는 건데요. 매일 감사일기를 쓰거나 감사 메모를 5줄 이상, 5가지 이상 하시다 보면 정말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일곱 번째는 섬김의 법칙입니다. 리더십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섬김의 법칙을 가장 잘 실행하신 분입니다. 얼마나 많이 주느냐보다 얼마나 많은 사랑을 담느냐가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섬김의 법칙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가치를 더하느냐가 나의 성공을 가늠한다고 생각을 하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피터 드러커만큼 유명 구루인데 이분이 얘기를 했습니다. 조직은 섬기는 것이다. 섬기기 위해 존재한다. 리더는 섬기기 위해 산다. 이상 끝이라고 톰 피터스가 얘기를 했습니다. 리더가 가치를 나눠주기 위해서는 리더가 그만큼 크고 넓은 가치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비전의 법칙입니다. 길을 모르는 리더를 따를 수는 없습니다. 이 삼성 이돈주 회장 사장이 한 얘기인데요. 그걸 짐 콜린스라는 분이 책에서 얘기를 했는데 BHAG라고 크고 담대하고 위험한 목표, 크고 담대하며 도전적인 목표, 이런 용어를 사용을 했습니다. 비전을 키우기 위해서는 찾는 법이 가장 그게 대표님들을 가슴에 가장 피 끓게 만드는 뭔가 한 가지, 그거부터 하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비전이고요. 정말 비전 찾기가 힘들다 그러면 장기 목표는 뭔지, 10년 후에 나는 뭔가를 하겠다. 그것도 예를 들어서 10년 후에 나는 그 지역의 1등 부동산이 되겠다도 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전을 키우기 위해서는 더 크게 생각하는 법을 배우고 그 다음에 그들의 전기, 비전을 세운 사람들 전기를 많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워렌 버핏이나 찰리 멍거 이런 분들도 이 전기를 그렇게 많이 읽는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는 자기 훈련의 법칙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할 수 있는 일관성을 갖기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앞서 리더의 가치와 비전을 세웠다면 그것을 일관성 있게 실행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전 총리 벤저민 디즈레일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성공의 비결은 목적의 일관성이다. 자기 통제는 먼저 환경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하려면 냉장고를 아예 비우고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것은 자신의 강점 영역에서 자기 통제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끔씩만 하는 것을 매일 하고 있습니다. 성공의 열쇠는 시작도 잘하고 마무리도 잘하는 것입니다. 시작과 끝 사이에 무엇이 있어야 하는가? 그거는 일관성이 있어야 합니다. 끝으로 성장의 법칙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또 버릴 거는 버리고 그러면서 새로운 것을 채워 넣어야 합니다. 다시 배우는 일을 반복해야 합니다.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공자는 학익시 습지면 불역일화라 그랬습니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라고 말했습니다. 성장하는 방법은 자신의 강점을 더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네오비 여기 마스터 과정을 겪으신 분들은 Strength Finder라 그래서 자기 강점을 4가지, 5가지 가졌을 겁니다. 거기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좀 더 돌아가시거든 생각해보고 읽어보시고 그 부분을 내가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기업에서 품질 개선에서는 Plan, Do, Check PDCA라고 플랜, 계획, 1일 계획까지 세웁니다. 그리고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실행한 걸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액션, 다시 수정 후 실행을 합니다. 이 사이클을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돌리면서 품질 개선을 합니다. 이거와 마찬가지로 리더십을 개발하기 위해서도 PDCA라는 그 사이클을 계속적으로 개발하시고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평가하고 일기 쓰고 체크하는 것입니다. 요약하자면 나는 이미 리더다. 리더십은 개발되는 것이다. 리더십은 영향력을 나누는 것이다. 내가 가진 크기만큼 나눠줄 수 있다. 그래서 나는 나를 개발하고 성장시켜야 한다. 끝으로 대표님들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